할렐루야. 오월 셋째 수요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 이번 주에 봤죠. 창세기 이십 장에서 우리가 무엇을 봤습니까? 바로 어, 아브라함이 실수를 했는데 어, 죄를 짓지 않고 실수하지 않는 아비멜렉 집에 저주가 임하는 음, 그런 이상한 음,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번 주의 메시지가 뭐였죠? 이상한 언약 계산법이라, 이런 음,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브라함이 음, 누굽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 그대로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가문을 통하여 뭐가 이루어집니까? 메시아가 오셔야 됩니다. 다른 것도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그 혈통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라를 빼앗겨버리면, 사라를 잃어버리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언약을 알고 그랬든 모르고 그랬든 언약에 방해되고 언약을 가로막는 모든 것은 저주를 받게 되고 망하게 되고 홍해도 갈라지고 여리고도 무너지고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상한 언약 계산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언약적 계산법을 가지고 뜻을 정해버려야 되겠죠. 언약적 계산법의 결론 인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축복, 창세기 이십 장에 기록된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귀한 자녀들의 삶의 언약적 계산법에 결론 인생이 되는 능력자로 변화되길 소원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어, 영적인 계산법을 모르면 그러면 인간은 결국은 윤리 도덕 수준에서 못 벗어납니다.
윤리 도덕이 아무리 거룩하고 깨끗해도 결국 사단의 세력이 꺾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윤리 도덕적으로 완전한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죄 없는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석가모니, 공자, 맹자 그 누구도 다 죄인입니다. 어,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 죄를 용서함 받지 않고는 절대로 해결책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하여서 그리스도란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스도란 완전한 해답을 언약으로 주셨습니다. 응답으로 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믿음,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인의 후손, 아담의 후손이 아닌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그 메시아, 어, 구약의 많은 이 사람들은 메시아를 예언했고 그 선지자들 입을 통해서 예언한 대로 그 그리스도가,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말씀대로 죽으시고 말씀대로 부활하셔서 그리스도이신 것을 증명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비밀 가지고 이 비밀의 증인 되도록 하나님 부르셨기 때문에 이 비밀 가지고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길 원하노라. 진짜 뜻을 정한 결론 인생이 되면 모든 저주 흑암의 세력이 꺾이는 역사가 시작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뭐죠? 복음의 언약의 확신보다는 종교적 열심과 그 판단과 수준에 의해서 되네 안 되네 하고 어, 일이 이루어지네 안 이루어지네, 복을 받겠네 못 받겠네 이런 음, 섣부른 에, 이 판단을 하고 얘기를 하는 생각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여러분, 믿습니다 하고 열심히 쫓아다니는데 음, 어쩌면 믿음이 아니고 발악인지도 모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본질. 종교적 믿음과 아, 복음적 믿음이 차별화됩니다.
종교적 믿음은 자기 수준, 자기 기준을 가지고 열심히 부지런히 거룩하게 성실하게 아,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것, 그걸 보고 어, 종교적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언약적 믿음은 무엇입니까? 언약적 믿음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내 삶과 내 수준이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기준이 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성경은 네 열심대로 되리라 그러고 네 믿음대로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그러니까 언약에 붙잡힌 것과 어떤 거룩한 행위의 기준에, 자기의 나름대로의 기준에 붙잡힌 것은 다릅니다. 나는 일반 사람들보다 더 나쁜 일도 안 하고 정말 바르게 살고 평생을 그렇게 살았는데 나에게 왜 이런 일이 닥쳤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참 많이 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언약적 믿음, 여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 은혜가 따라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거기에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 무릎을 꿇게 되죠. 그걸 보고 경, 경배라 그러고 그걸 보고 찬양이라 그럽니다. 그걸 보고 예배라 그럽니다. 그걸 합쳐서 뭐라 합니까? 겸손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겸손의 반대말은 교만인데, 교만은 패망의 앞잡이요 넘어짐의 길잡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도가 뭘 가져야 됩니까? 진짜 성도의 기준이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내 형편이나 여건이나 내 수준에 붙잡힌 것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에 붙잡혀 하나님의 언약 앞에 서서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시간표를 확신하며 언약 성취의 당위성을 위하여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도의 기준이고 또 응답을 누릴 시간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가는 데마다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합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까지 들어갑니다. 노예로 팔립니다. 아, 누명 쓰고 감옥에 갑니다. 참 처참합니다. 어, 그는 가는 데마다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그런데 요셉이 다음에 총리가 됐게 하는 말이, 형들을 만나서 하는 말이 뭐라 그럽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보내서 팔아서 온 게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나를 먼저 이곳으로 보냈다. 무슨 말이죠? 요셉은 미리 하나님의 계획을, 언약 성취의 성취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 다니엘, 이 요셉만 그런 게 아니요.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미리 봤어요. 여러분의 눈에는 무엇이 미리 보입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바울이 정말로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바울은 내가 어리 이 은혜의 복음, 곧 하나님께 받은 이 은혜의 복음을, 절대 복음이죠. 절대 해답이죠. 이 일을 전하는 전파함에 있어서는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바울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에 붙잡히게 된 것입니다. 음, 바울이 음, 하나님이 하실 일, 언약 안에 있는 나와 그 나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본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언약적 계산법입니다. 우리의 환경과 여건, 우리의 어떤 수준에 따라서 일이 되어지고 안 되어지고 음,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근본적이고 결정적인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대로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은 그래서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왜냐? 언약 성취의 증인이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아브라함이 실수했는데 어, 염려하고 근심해서 미리 자기 아내를 동생이라고 하고 음, 아비멜렉 왕에게 사실은 바쳐버렸는데, 상납했는데 하나님은 그 사라를 다시 찾아주십니다. 왜냐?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방해하는 것은 알고 그랬든 모르고, 모르고 그랬든 이를, 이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제거하시고 저주하시고 막으시는 것입니다. 이 비밀, 오히려 아브라함은 그 연약함, 실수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셔 살아계신 역사하심을 만민에게 오히려 알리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 언약적 계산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언약을 받았습니까? 언약의 백성입니까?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다. 진짜 응답, 진짜 축복. 아, 이거 확신하고 도전하는 여러분의 발 아래서 모든 흑암이 꺾이는 능력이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보에 기록된 기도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언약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선배들의 언약 성취의 여정을 통해 참 믿음을 배우고 확신하며 도전할 수 있도록 뜻을 정한 결론 인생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살든 죽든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하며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을 향하여 달려가는 거침없는 담대함으로 그 계시 언약적 계산법으로 담대한 인생의 언약적 여정을 살게 하시고 영원한 기념비 세우는 영적 승리자의 발자취를 남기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셨으니 진짜 증인 되도록 역사하시고 주님의 이름이 최상으로 존귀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신 은혜 은사가 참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도록 부름받은 귀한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